인사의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안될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자, 오늘의 주제가 무엇이냐? 누리호. <laughs> 네, 누리호입니다. 예. 자태만 봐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일단은 딱 봐도 예, 엔진이 4개야. 엔진이 4개. 추력이 4배란 얘기죠. 예. 그렇죠. 김원민 교수님 비유 너무 좋다. 나로호에서는 이제 펜티엄이었다면 이번에는 쿼드코어다. 쿼드코어. 예, 쿼드코어를 단 누리호가 이제 다음 주에 발표를 진행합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발사할 수 있는 우주센터가 생겼기 때문에 그 이후로 정말 한국형 발사체들이 발사를 진행을 했는데 1호가 뭐겠어요? 바로 나로호였습니다. 나로호. 예, 한국형 우주 발사체 1호, 예, Korea Space Launch Vehicle 1호로서 나로호가 이제 발사가 됐죠. 이제 나로호에서는 엔진이 사실 이제 러시아의 기술을 이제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우리의 이 우주센터에서 우주 발사체를 발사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이제 확인을 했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정말 모든 엔진까지도, 액체 엔진까지도 우리 기술로 만든 이 누리호를 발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 만든 그 엔진이 잘 작동하는지 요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시험 발사체가 또 2018년에 발사를 했었고, 드디어 드디어 2021년 10월 21일로 발사가 예정된 누리호가 이제 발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정말 너무나도 대단하게도 항공우주연구원을 비롯한 우리나라의 국내 우주 전문가들과 기업들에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죠. 그동안 정말 오래, 정말 이 장기간의 프로젝트예요, 사실. 또 다른 이 그 미래의 기술, 미래 먹거리, 바로 우주 아니겠습니까? 우주의 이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항우연을 비롯한 많은 연구진 분들께서 2000년부터 시작을 해갖고 거의 20년을 넘게 지금 진행을 해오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2009년에 드디어 우리도 국내의 우주센터가 들어섰죠. 이 우주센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 이제 우주를 나가기 위해서 뭐 위성을 발사하거나 아니면 이제 언젠가 진짜 유인 우주선이 갈 수도 있겠죠. 아니면 이제 우주정거장에 화물을 보내든가 이런 기술까지 갈 수도 있을 거라고 보는데, 그러려면은 <laughs> 일단은 우주센터가 있어야 돼. 공항이 있어야 된다고요. 공항이. 근데 우리나라는 공항이 하나도 없었어, 사실 그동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러시아라든가 미국이라든가 유럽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만든 우주항들을 통해서 우리가 위성을 발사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우주인이 선발이 돼도 거기를 가서 했어야 되는데, 드디어 이제 국내에도 2009년에 우주항이 생긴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발사체 기술만 있다면 언제든 우리나라에서 직접 우주로 뛰어 올릴 수 있다. 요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발사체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바로 2009년에 나로호를 발사를 했는데 잘 안 됐어. 세 번의 시도만에 2013년에 성공을 했죠.
예, 대단한 거예요. 예. 지금 우주정거장도 뭐 미국도 민간 우주정거장 만드는 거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죠. 그리고 중국도 요즘 뭐 이제 우주정거장 자체적으로 만들겠다고 하고 있고, 뭐 유럽도 그렇고, 그리고 심지어 이제 달에다가도 우주정거장 만들기로 했잖아. 이거 우주정거장이 지금 곧 있으면 여러 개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우주정거장이 여러 개면 우주정거장에 다니는 버스가 배차 간격이 좋아야 되잖아. 배차가 있어야 돼. 배차가. 우리나라도 우주정거장에 배차를 할 수 있는 그 스페이스 클럽에 안착을 하고 있다. 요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나로호 3차가 성공을 하고 위성이 교신이 되면서 우리도 2013년 이후로 그 스페이스 클럽에 가입을 했는데, 여기까지는 우주 발사체 만들 수 있다, 요거야. 근데 실용적으로 쓸 수는 없는 상태야. 근데 이제 누리호의 목적은 뭐냐? 무게가 1톤 이상 되는 위성을 쏘아 올릴 수 있는, 진짜 제대로 된 위성을 쏘아 올릴 수 있는 그런 발사가 가능한 국가에 안착하는 거. 다음 주에 잘만 쏘아 올리면 우리가 실용급 위성이 발사가 가능한 국가로 들어가게 됩니다. 예, 럭키 세븐이죠. 우리 또 이 항공우주개발 연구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응원하셔야 됩니다. 이게 대단한 겁니다. 예, 갈아서 만든 거예요. 갈아서. 거의 갈아 만든 배예요. 갈아 만든 배. 행여나 누리호가 또 1차 발사가 좀 아쉽아쉽한 부분이 있어도 그래도 이 발사를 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다음 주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누리호가 어떤 것이냐? 자, 누리호의 스펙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리호 같은 경우는 더 높이 쏘기 때문에 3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추력이 무려 300톤이죠. 1단만의 추력입니다. 1단만의 추력. 75톤급 4개 섞어, 4개 엮어갖고 이제 300톤급을 만들었는데, 이게 뭐냐? 이게 그 우리가 이제 지상에서 그 300톤을 이렇게 들고 있을 수 있는 힘이야. 예. 중력 가속도를 곱했을 때 300톤 곱하기 중력 가속도를 곱하면은 힘이 나오잖아요. 3000kN, 3000kN 정도 되는 거를 들고 있을 수 있는 그 정도의 힘이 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총중량이 200톤이잖아요. 총중량이 200톤. 그러니까 300톤급 추력을 갖고 있으면 200톤은 우주로 쏠 수 있는 거야. 아, 쏠 수 있어. 300톤을 들고 있을 수 있으니까 200톤은 쏠 수 있어. <laughs> 예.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사실은 이 중량의 대부분은 이 엔진을 가동하기 위한 추진제가 대부분이에요. 추진제. 뭐 산화제라든가 연료라든가 요게 대부분의 중량을 차지하고 있어요. 이 200톤에서. 어쨌든 지상에서 쏴야 되기 때문에 예, 300톤급 추력을 갖고 있다. 대단하죠. 3단 꼭대기에 이 뚜껑을 열면은 여기 이제 실용 위성이 들어가죠. 해수면으로부터 이제 700km 정도 위에 있는 궤도에다가 1.5톤 정도의 그 무게를 갖고 있는, 예, 실용 위성을 안착시킬 수 있는. 이게 가능하다면 뭐 다른 나라의 아리랑 위성들을 쏴줄 수 있는 거야. 너 원해? 위성 필요해? 오래됐어? 새로 쏴야 돼? 알았어, 알았어. 갖고 와. 나로 우주센터로 갖고 와. 우리 쏴줄게. 돈 들고 와. 돈 들고 와. 이게 가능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궤도 700km가 얼마나 대단한 거냐. 요거를 좀 살펴볼게요. 보시면은 이제 봐봐요. 우주정거장이 400km 고도에 있어요. 우주정거장보다 위에 쏠 수 있는.
예, 요거가 가능하다. 자, 그럼 누리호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누리호를 3단으로 뜯어봤어요. 자, 1단이 이렇게 생겼고, 자, 제일 밑에죠. 보시면 이제 엔진 4개, 그 2단은 이제 어느 정도 고도에 올라왔을 때 한 번 더 쏘는 2단 엔진은 이제 하나. 예, 여기 75톤 4개, 여기 75톤 1개, 그리고 이제 우주까지 도달을 했을 때 인공위성을 잘 안착시키기 위한 이 3단은 7톤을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액체 연료입니다. 액체 연료. 다음 주에 쏘는 누리호 같은 경우는 더미를 쓸 거예요. 더미. 실제 위성을 올렸다가 좀 이게 만약에 문제 생기면은 위성 하나 버리니까. 그다음에 3단 같은 경우는 이제 페어링이 있죠. 페어링. 이 비싸게 만든 위성 잘 보호해야 되잖아요. 올라갈 때 잘 보호하고 있다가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괜찮다 싶으면 이제 팍 분리가 돼갖고 위성을 올려주는 이 페어링이 3단에 달려있죠. 자, 그래서 결국에는 가장 이제 우리 누리호에서 제일 핵심이 되는 기술은 2단에 다 있습니다. 2단에. 엔진 하나 가지고 이제 그 달려있는 이제 2단을 살펴보면은 2018년에 3년 전에 발사했던 그 시험 발사체가 어떻게 보면 2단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75톤급 액체 엔진 하나를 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시험 발사체랑 거의 비슷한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이 산화제 탱크와 연료 탱크를 가볍게 만들고 잘 뽑아서 안전하게 뽑아서서 엔진에서 펌프질을 해가지고 쏘는 거, 요게 이게 그 삼합이 잘 맞아야 되는데, 자, 이 시험 발사체 무려 그냥 1단밖에 안 됐고 엔진 하나만 썼는데 최대 고도 200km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요게 2018년 일이에요. 2018년 일. 이 엔진이 중요한 게 뭐냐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75톤급 엔진을 썼잖아요. 75톤을 지구에서 이렇게 들고 있을 수 있는 힘이야. 그 말은 뭐야? 그보다는 좀 가벼운 무게가 돼야지 우주로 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가벼운 게 중요한데 문제는 이 액체 산소랑 이 연료 탱크, 이 케로신이라는 게 사실 그 우주용으로 쓰는 정제가 잘 된 등유인데 이 케로신과 액체 산소가 무게가 엄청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나머지 껍데기들은 가볍고 견고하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게 중요해요? 바로 이 추진제 탱크, 75톤급 엔진으로 발사를 하려면은 그보다 가볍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를 실어서 보시면은 이 여기가 내부 면인데 약간 이 구조들이 보이시죠? 이 구조가 이 얇은 알루미늄 합금인데 요거를 이제 그 잘 견딜 수 있도록 격자 구조로 만든 거야. 그래서 그렇게 만든 거고, 사실 이 두께, 연료를 보관하는 이 탱크의 두께가 어느 정도 됩니까? 이 보세요. 엄청 얇아요. 엄청 얇아. 이 두께가 대충 2.5에서 3mm 정도밖에 안 돼요. 1cm도 안 되는 거야. 예, 엄청 얇죠. 근데 봐봐요. 그 하중을 버티는 최종 단계가 뭐야? 3단이잖아. 3단. 제일 끝에 있는 조그만 거. 3단에 있는 탱크는 이거보다 더 얇아. 1.5mm야. 1.5mm. 탱크가 1.5mm 밖에 안 돼요. 두께가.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과학자들이 얼마나 노력을 했겠습니까?
기계공학과의 미래는 우주에 있다. <laughs> 예. 자, 그리고 엔진도 봐야 되겠죠. 엔진. 우리 여기 75톤급 엔진의 실제 모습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자, 엔진. 뭐 딱 봐도 복잡하죠. 교수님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 이제 펌프질을 해갖고 얘네들이 이제 끌어 내려와야 되는데, 그 펌프들이 여기 두 개 있는 거죠. 산화제 펌프, 연료 펌프가 여기 있습니다. 일단 이 펌프를 동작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이 막 돌아가야지 펌프질이 되면서 위에 있는 연료랑 산화제가 같이 내려올 텐데, 그걸 위해서 이제 가스 발생기가 필요하죠. 이 가스 발생기가 뭐냐? 여기가 먼저 터져가지고 거기서 터진 이제 고온 고압의 가스가 펌프를 돌려서 위에서부터 크게 끌고 오는데, 근데 이 가스 발생기도 또 돌리려면은 또 파이로 시동기가 있어. 이 파이로 시동기가 자동차로 치면 이제 시동 거는 거, 그게 이제 파이로 시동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이로 시동기가 뭐가 있냐면, 여기는 파이로 시동기에는 고체 연료가 들어갑니다. 성냥개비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래갖고 고체 연료를 다 이제 스파크를 치면은 여기서 먼저 작은 양의 어떤 고압고압의 기체가 만들어져서 가스 발생기를 돌리면 얘가 또 터지면서 이 펌프를 돌려. 그래갖고 이제 산화제랑 연료 펌프가 쭉쭉쭉 나와서 여기서 파라라락 하는 거예요. 예. 점화 연료 카트리지가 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연소를 시키는 이 산소 연료 그리고 연소를 시키는 점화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연소기에서 파라락 터지는 겁니다. 이 가스 발생기에서 발생된 작은 양의 불완전 연소들은 여기를 통해서 이제 나오죠. 배기가스가 있는 거예요. 자동차 배기가스가. 완성. 엔진 완성. 그리고 뭐 이제 뒤에 보시면 짐벌 액추에이터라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그 자세를 만들어주는, 이제 네 개를 우리가 엮지 않습니까? 나중에 1단에서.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자세를 잘 엮어줄 수 있는 짐벌 액추에이터가 뒷부분에 달려 있어요. 요거는 우리가 이제 누리호 공식 홈페이지에서 영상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자, 2단은 이렇게 되고 1단 이제 메인이죠. 메인 엔진. 1단을 보시면 그거를 4개를 엮었어요. 4개를 엮었어. 4개를 엮으니까 뭐야? 75톤급 곱하기 4. 300톤급이에요. 300톤급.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바로 이 4개를 어떻게 잘 엮는가. 요게 중요합니다. 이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요거를 이제 우리가 clustering이라 그러죠. Clustering. 요거 하나가 팔콘 9인데 팔콘 9 3개를 합친 팰컨 헤비죠. 이제 옛날부터 계속 clustering 방식 많이 썼죠. 달에 착륙한 아폴로 11호도 이 clustering 방식을 쓴 새턴 5라는 발사체를 썼죠. 누리호에서도 1단을 이제 4개를 clustering을 했어요. 4개를. 이게 정말로 잘 발사가 되는지 연소 실험을 해야 되겠죠. 연소 실험을. 자, 지금 보시는 건 2021년 2월 영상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잘 나오죠? 지금 4개가 그 아까 만든 그 2단에 들어간 75톤급 액체 엔진 4개를 clustering한 게 잘 발사가 됩니다.
자, clustering된 4개 엔진 4개가 잘 동작하는 걸 볼 수 있죠. 3단은 보시면은 일단은 3단 엔진 작습니다. 작아. 7톤급이에요. 7톤급 액체 엔진. 아무래도 이제 1단, 2단을 다 버렸잖아요. 이제 무게가 가벼워졌기 때문에 7톤급만 있어도 700km 그 고도에다가 안착시킬 수 있는 정도가 되기 때문에 7톤급 액체 엔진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산화제 탱크와 연료 탱크가 1.5mm 두께로 훨씬 더 얇아졌습니다. 왜냐면은 이 3단의 자체 무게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더 큰 실용위성을 쏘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요 두께도 더 얇아졌다. 그리고 여기서 3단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바로 페어링입니다. 페어링. 이 페어링이 뭐야? 우리가 비싼 인공위성 만들었잖아. 이거 잘 보호를 해줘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 쏘아 올릴 때 보호 덮개 역할을 하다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얘가 뚜껑이 열리면서 위성이 그 우주에 노출될 수 있게끔 하는. 다른 나라에서도 이 기술을 공유를 잘 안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연구진들이 직접 이 기술을 개발을 했어요. 이것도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페어링 이렇게 쫙 갈라지죠. 네, 요게 이제 페어링 기술이에요. 페어링 기술. 요게 이제 3단에서 잘 열려줘야 거기까지가 이제 완성입니다. 완성. 이게 보기엔 쉬워 보이는데 이것 때문에 나로호 1차 발사가 실패를 했어요. 이게 고도의 기술이고 정말 다른 나라에서도 공유를 안 하는 기술이고 그거를 우리나라에서 기술을 확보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페어링이 지금은 아주 잘 되고 있는데 이번 누리호에서도 이 페어링이 잘 돼야만 완벽하게 성공을 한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과정을 거쳐서 발사가 되느냐 살펴보시면은 일단은 발사 하루 전날 천천히 이제 사람 걸어가는 속도로 이동을 합니다. 이 transporter에 실려갖고 그 발사대까지 가겠죠. 발사대까지 갑니다. 그 다음에 발사대에 도착을 하면 transporter에 세워주는 erector를 이용을 해서 이 발사대에 위에 세워줍니다. 세워줘. 10월 21일 발사니까 10월 20날 요 과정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거 기립해서 어디에 설치하느냐? Umbilical tower에 연결을 합니다. 요게 이제 나로호랑 다른 거예요. Umbilical tower가 나로호 때는 없었어. 누리호 같은 경우는 이제 3단이잖아요. 그리고 1단, 2단, 3단에 모두 그 액체 연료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umbilical tower가 이제 1단, 2단, 3단에 다 연결이 돼갖고 액체 산소랑 연료를 주입을 해주죠. 자, 이 발사대에 항상 보시면 이런 거에 한 3개 정도 있잖아요. 주변에. 이게 뭐냐면 피뢰침이에요. 피뢰침. 물론 이제 뭐 풍향을 보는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주요 목적은 피뢰침이에요. 얘가 낙뢰 맞으면 안 되니까 이 피뢰침이 항상 발사대에는 주변에 한 3개 정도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리호의 발사 과정 시퀀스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자, 대한민국 전남 고흥에서 나로 우주센터에서 이륙을 하겠죠. 이륙을 하면은 127초 뒤에 1단이 59km에서 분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233초 후에 페어링이 고도 191km 카르만선 위죠. 위에서 페어링이 먼저 분리가 돼요. 그 다음에 274초 후에 고도 258km에서 2단이 이제 75톤급 액체 엔진을 다 쓰고 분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967초 동안 요 3단이 700km, 고도 700km까지 날아가서 드디어 700km에 도달을 하면 잘 궤도에 안착시키는. 그래서 자, top view로 보시면은 대충 일단은 여기 이제 413km 부근에 떨어져요. 일본, 중국 사이에 여기 떨어지고, 페어링은 1500km, 거의 이제 필리핀까지 왔어요. 요거 필리핀이잖아요. 2단은 2800km까지 가서 떨어지는. 여기가 뭐냐? 우리 휴양지 있잖아요. 휴양지. 여기가 지금 팔라우예요. 팔라우. 얘를 추적하기 위해서 팔라우에 telemetry 안테나가 설치되어 있어서 팔라우에서 인공위성이 잘 궤도에 안착했는지를 자료를 수신을 받아서 우주센터에 알려주겠죠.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laughs> KBS 유튜브 라이브에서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점점 우주산업이 정말 이제 민간화까지 돼가면서 정말 미래 먹거리로 다가오고 있는데, 보시면은 물론 미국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미국이 국가적인 지원을 정말 전폭적으로 하면서 기술적으로도 많이 앞서가 있죠. 앞서가 있지만 우리나라가 지금 아직은 이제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 있지만 나라 개수가 몇 개 없기 때문에 이게 작은 게 아닙니다. 작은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 몇십 년 동안 한 나라들이죠. 몇십 년 동안 한 나라들이고, 우리는 이제 2009년에 나로 우주센터가 만들어지고 발사체의 성공도 사실 2013년에 했는데 상당히 빠르게 추격하고 있어요. 상당히 빠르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주정거장도 이제 지금은 하나지만 이제 민간 우주정거장이 생길 것이고, 중국에서도 자체 우주정거장을 만들 예정이 있고, 유럽에서도 뭔가 계획을 하고 있고, 그리고 달 궤도를 도는 우주정거장을 또 만들고 있잖아요. 이제 정거장이 여러 개가 생기기 때문에 이제 이 정거장에 도달하기 위한 기술들이 있어야 돈을 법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그 공항이 생긴 거예요. 공항이 생기고 그 발사 기술이 정말 발사가 가능한가, 비행기가 만들어졌는가, 예, 항공기가 만들어졌는가, 그게 바로 누리호죠. 여기 성공을 한다면 또 fast follow의 역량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우리나라도 우주센터가 생겼고요. 기술이 생겼고 8일 뒤면 이제 그걸 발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미 전 세계적으로 우주에 대한 시장이 열리고 있어요. 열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마무리를 치자면 결국에는 누리3, 누리9, 누리 헤비처럼 언젠가 우리나라도 결국에는 유인 우주선까지 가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좀 뭐 파리 여행하고 뭐 샌프란시스코 여행하는 거 이제 지겨우니까 신혼여행은 우주 리조트로 갈까? 뭐 이런 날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때 어디 갈 거야? 이제 나로 우주센터 가서 여권 보여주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무리 슬라이드는 다음과 같이 준비했어요. 아이디 강국 코리아. 자, 이제 우주 강국 코리아로 가자 라는 마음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될과학도 언젠가 나로 우주센터를 통해서 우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때가 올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안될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